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12월 8일 11시 45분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곧 점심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자, 에이비엘바이오가 엄청난 상승분에서 22만 2천원을 찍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재 마이너스 4% 정도 아래꼴에 말면서 지금 마이너스 7.8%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순간에서 단기 고점 안에서 절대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게 이 ABL 바이오가 기대감 때문에 현재 엄청난 상승분으로 이어갔다란 말이에요. 그런데 중간에 이 박스권 안에서 거래량 동반되면서 지금 주가를 올렸던 이 세력들은 이탈을 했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고, 지금 ABL바이오의 악재가 떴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상승분이 있었다면 자연스러운 조정이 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영원한 상승도 없고 수직 상승하는 종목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자, 상승이 있었다면 그 안에 변동성에서 대비하시고, 자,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고점에 추격 매수 안 하시고 이 변동성에 왔을 때 매도 안 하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한 ABL바이오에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이 왔을 때, 이 지지선이 형성됐을 때 고점에 물리신 분들, 그때 한번 기회 잡아드릴 거고요. 단기 조정 안에서도 여러분들 대비하시고 대응 전략도 여러분들한테 짜드릴 겁니다. 현재 차트 분석과 그리고 호재성 이슈 여러 가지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변동성 안에서 대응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댓글창에다가 대응 한번 잘해보자, 대응이라고 두 글자 꾹꾹 써주시면 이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한 번씩 대응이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마이너스 4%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지금 뭐냐면 이 주포 세력들이 이탈한 시점은 없습니다. 자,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지금 단기 고점 안에서 거래량이 만약 이만큼 터져줬다라고 하면은, 자, 윗구간에서 이 단기 고점에서 뭡니까? 윗꼬리 잡히고 거래량이 이만큼 나왔다라면 세력들은 위에서 던지고 나갔겠죠. 하지만 거래량이 지금 현재 낮아지고 있다라고 보면은 수급이 현재 다른 쪽으로 쏠렸고 ABL바이오에 대한 부분 악재가 없기 때문에 현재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치면서 대차 상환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자, 현재 대차 거래 잔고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윗구간에서 단기 고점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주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하여 지금 현재 매물대가 많은 곳이 어딥니까? 이 구간이죠. 자, 그러면 이 구간까지 16만 5천원 라인까지 내려 꽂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셨던 분들 다시 한번 분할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평단가 비중 관리할 수 있는 전략적인 대응 전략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5일평선과 11평선에 대한 부분이 깨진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아래 구간이 뭐가 있습니까? 21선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와 주면서 아래로 하방 압력을 주면서 조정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지선, 1차 지지선을 저는 16만 5천원에 꽉꽉 잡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동평균선이 맞닿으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단기 조정이 올 수가 있다는 뜻이고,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지, 자, 손실이 안 난다. 이러한 눌림목이 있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은 겁먹고 투매를 던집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세력들이 의도대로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것이고, 이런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매도 물량을 던지는 게 누굽니까? 개인의 창구들이죠. 키움, 삼성, 한화, 하나증권, 한국투자증권, JP모건서울, 맥쿼리, 시티, 이렇게 세 개의 메이저 수급 자체도 자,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한투와 신한이 뭡니까? 이 공매도 세력들이 많이 이용하는 창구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국투자증권은 지금 매도 물량이 나왔으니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상환을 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그 시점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치면 이 단기 조정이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투매 물량까지 유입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주가가 밑으로 더 한번 내려가 줄 수가 있다는 뜻이고, 여러분들이 깊게 빠지는 거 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매 금지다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주가가 21선에 대한 안착을 한다면 그때 한번 여러분들과 분할 매수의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조정 안에서 자, 평단과 비중 관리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 자, 분봉으로 보시면 과거에 있는 이 시점이죠. 이 상승이 있었던 이 매물대가 지지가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이 시점이죠. 강한 저항 라인을 뚫어버리는 시점이 있었습니다. 자, 강한 저항 라인을 뚫어버리면 뭐가 생겼다 그랬습니까? 강한 지지가 형성된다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지금 이 18만원 선에 대한 부분까지 안 깨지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현재 조정분이 왔다라고 한다면 자, 얼마입니까? 이 구간 17만원까지는 조정 구간이 와줄 수가 있고 그 시점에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그만큼 안 터져준다면 자, 16만 5천원대까지는 내려가 줄 수가 있다. 자, 과거의 지지선까지는 내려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에서 여러분들이 대비하셔야 된다. 세력들이 하방 압력을 주면서 공매도를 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시점 뭡니까? 자, 그 시점 경고 종목에서 주의 종목으로 내려왔다라고 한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뭡니까? 신용과 미수에 대한 물량들이 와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위로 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점 뭡니까? 신용 물량과 미수에 대한 부분 물량이 들어와 줄 수는 있겠지만 자, 세력들도 공매도를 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뜻이고, 상승이 있었다면 지금 쉬어가는 건강한 조정 구간이 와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투매 던지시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비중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시점이고, 다시 변동성이 와준다면 여러분들은 기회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절대 ABL 바이오가 죽지 않고 살아날 수가 있다는 뜻이고, 여러분들이 그 시점 자, 여러분들이 이때도 역시 똑같습니다. 이때도 단기 고점 안에서 아, 지금 고점 찍고 눌리는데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문의 문자가 많이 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니다, 다시 한번 고점 대비 눌렸을 때 분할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자. 주가 다시 한번 오릅니다. 하방 압력 주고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기대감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A라고 문자 오셔서 17만 2천원에 하락 돌파 시에 개인들의 이 패닉 셀이 나온다. 자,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크게 보자. 17만 2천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비중 관리할 수 있는 얼마 원에 딱 정확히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비중은 30% 딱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도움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단기 고점에서 눌림목이 있었을 때, 자, 바닥 구간 형성됐을 때 여러분들과 저점에서 매도 타이밍, 고점에서 다시 한번 눌렸을 때 분할 매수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히 언제 타점 잡아야 되는지 모르고 언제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추격 매수 하시고 맨날 손실만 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어 드릴 거고요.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까지 여러분들 만들어 드릴 거고, 도움 한번 필요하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자, ABL바이오의 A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얼마 원, 정확히 얼마 원에 매수하자, 매도하자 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실시간 타점과 실시간 대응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주식창만 못 보시니까 맨날 손실 날 수가 있고 그 변동성 안에서 자, 대응 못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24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요 소통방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자, 알려드리고 경험 한번 해보시라 생각하실 만큼 자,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요 안에서 재료라든지 이 시장의 분위기, 수급이 어디로 쏠렸는지, 바이오 계열 그리고 ABL바이오의 재료, 이슈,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오셔서 입장하셔가지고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은요. 자, 위에 개인번호 8822-2776번으로 ABL바이오 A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도움받으셨으면 좋겠고, 이 변동성 안에서 자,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짜드리니까 이 변동성 왔을 때 여러분들 실시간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정확히 비중 관리하시고 전략적으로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니까 들어오시고 전략적인 대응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김 기자님 저는 소통방 어렵고 텔레그램방 안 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로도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소통방 입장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로 자, ABL바이오의 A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도 자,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ABL바이오의 뉴스 관계 떴었죠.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왔던 지금 이 뉴스가 단순히 과거 뉴스가 아니라 지금 현재 주가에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근본적인 가치가 어떤 회사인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ABL바이오가 코스닥 상장 당시에 공모가가 15,000원이었습니다. 자, 15,000원 대비 낮은 13,500원에 출발했지만, 자, 그 이후에 기업이 보여준 성과는 정말 엄청나게 놀랍죠. 이 회사가 이중항체 기반 치료제를 개발하는 기업으로 시장에서 이노베이션이 되겠다고 선언했고 실제로 행동으로 증명을 해왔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무려 20곳에서 미팅을 잡혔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컨퍼런스가 어떤 곳이냐? 전 세계 이 빅파마와 기관 투자자들이 새로운 기술과 회사를 직접 골라가는 이 윌리엄스 트리스트 바이오 쇼핑몰이라고 불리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미팅만 잡혀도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는 의미인데, 자, ABL바이오가 초청받았고 심지어 작년에 35곳, 자, 올해는 20곳에 자, 확정 미팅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글로벌에서 이미 주목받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끝이 아닌 게 ABL바이오가 상장 직후에 조달한 이 900억 원의 연구 설비, 이 R&D 운영 자금으로 자, 철저하게 활용 계획을 세웠고, 이 R&D 중심 기업답게 연구개발비에만 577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자, 실제로 그 결과가 뭐로 나타났냐? 바로 연속된 대형 기술 이전 계약이죠. 자, 1월에 동아 ST와 기술 이전, 9월에는 유한양행과 자, 590억의 규모 계약을 했고, 미국 트리거 테라퓨틱스와 무려 5억 5천만 달러, 약 6천억 원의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고, 자, 이어서 같은 해 11월에는 5억 9천만 달러, 약 6,500억 원의 규모 또 한 번 기술 이전 계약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정도면 말 그대로 글로벌이 먼저 알아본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런 기술 이전이 연속적으로 발생했다라는 것은 이 시장에서 기업의 가치가 다시 한번 평가될 수밖에 없고, 이러한 기업이 조용히 있을 리가 없고, 실제로 지금도 파이프라인 진척이나 글로벌 파트너 재개 가능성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자, 결론은 명확합니다. ABL바이오는 글로벌 인정받는 기업이고, 과거의 성과보다 지금 현 시점 다시 한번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이 ABL바이오가 경고 종목에서 주의 종목으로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단기 조정 폭이 깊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 지지선 확인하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 아니면 평단이 낮으신 분들도 물타기 하고 싶으신 분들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 지금 세력들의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세력들의 이탈 포지션을 잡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지금 매매 동향을 봐셔도 자, 매도를 하는 외인과 기관입니다. 자, 투신 보험도 역시 매도를 하고 있지만 이 구간에서 단기 고점, 자, 세력 이탈 포지션을 잡고 있다라고 한들 여러분들이 아, 지금 세력들이 이탈하는데 나가야겠다, 매도해야겠다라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기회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ABL바이오 22만 2천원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겁먹고 흔들리면 안 된다. 눌림목 있었을 때 다시 한번 기회로 잡자라고 말씀드립니다. 절대 ABL바이오 끝 아닙니다. 다시 한번 바이오 섹터 수급이 쏠렸던 부분이고, 그리고 자, 아직 남아있는 일정이 많습니다. 자, 화요일날 보고서 미국 구인수 건소 발표와 그리고 자, 11일에는 FOMC 기준금리 발표, 현재 금리 인하 확률은 86%죠. 자, 그러면 인하 시그널이 나오면 AI와 반도체, 로봇, 바이오 전 섹터가 강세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11일에는 자, 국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1년에 4번이 오는 네마녀의 날입니다. 수급 변동성이 확대되고, 자, 단기 흔들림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이러한 시점부터 여러가지 호재성, 이슈성이 많긴 하지만 네마녀의 날에 이 변동성이 깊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 변동성이 강하게 오는 바이오 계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 안에서 대비만 하시고 대응만 잘하시면 손실 안 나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대응과 타점 그리고 재료 이슈들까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손실 안 나고 수익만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위에 8822-2776번으로 ABL바이오의 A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11월 10만 구독자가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자, 구독해 주시고 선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수급이 쏠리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이 종목 매집주까지 여러분들을 단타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게 어떤 것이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500%에서 최대 800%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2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500%, 800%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이때는 19%, 이때는 26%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500%에서 최대 800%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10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822-2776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